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천프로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타이코코인입니다. 최근에 신규 상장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도 많이 가지실 거고, 상장한 이후에 그닥 많이 올라가지도 못했기 때문에 요거를 계속 보유하고 가셔야 될지 혹은 신규로 진입이 가능할지 여러 가지 궁금점이 많으실 텐데요. 일단 제가 먼저 이런 뉴스를 가지고 온 이유는 보시면은 유통량이 불일치한 코인을 퇴출하겠다, 자율 규제는 한계가 있다라는 내용, 이런 이슈 때문에 최근 들어서 신규 코인, 신규 상장 코인이라든가 혹은 좀 불안정한 코인들이 있잖아요. 발행량이라든가 유통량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는 그런 코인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코인을 보유하신 분들이 불안해하실 것 같아서 일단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가상자산 거래소 협의체에서 상장 심사 기준을 마련을 한다. 새롭게 마련한다라는 거고요. 그 대상이 뭔지 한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발행량 유통량을 임의로 변경하거나, 발행량 유통량을 임의로 변경하거나 해킹 등의 보안 사고가 발생한 코인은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퇴출한다. 발행량 유통량을 임의로 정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얼마든지 발급을 해서 팔아먹고 그다음에 돈을 챙기는 방식, 이런 위험한 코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해킹 등 보안 사고가 발생하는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다라는 내용. 그래서 지금 굉장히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잘 가고 있는 이런 타이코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또한 이제 보유하신 분들은 내가 여기서 샀는데 지금 충분한 수익인데 지금이라도 던져야 되나, 이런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뉴스로다가 보면서 말씀드렸던 이 코인이 과연 안전한 코인인지 아니면은 굉장히 위험한 코인인지 모르잖아요. 그런 궁금증, 이게 왜 생길까요? 당연히 정보력이 없다 보니까, 정보가 없다 보니까 이 코인은 안전한 코인일까? 들고 가도 되는 코인일까? 혹은 사도 되는 코인일까? 이런 정보가 너무 부족해서 발생하는 고민, 걱정일 겁니다. 그래서 그런 고민, 걱정, 아무런 정보가 없기 때문에 난 너무 불안하다 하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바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는 정보방을 초대해 드릴 겁니다. 회비를 받는 것도 아니고 100% 무료로 진행 중이니까 들어오셔서 도움되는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9965-0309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고급 정보 받을 수 있는 정보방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에서 신규 매수가 그리고 추가 매수 방법 그리고 목표가는 물론이고 손절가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마켓메이커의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니까요. 어디에 사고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받아가셔서 꼭 이번에는 도움을 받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9965-0309 번호로 정보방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계속해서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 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정보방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떤 코인을 얼마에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이미 급등한 코인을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결국은 고점에 물려서 큰 폭의 손실로 이어지고 혹은 이렇게 해서 급락이 나온 다음에 손절도 못하고 물려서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직 바닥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이제 슬슬 고개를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여유롭게 매수하셔야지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영상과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언제 매수를 했고 얼마에 매수를 했는지 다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시잖아요. 이렇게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미 모든 종목들 언제 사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모두 다 공략을 해드렸고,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감사 인사를 주셨는데요. 자, 보시면은 방금 말씀드린 니어 프로토콜, 여기 화면에 보시면 니어 프로토콜을 얼마에 매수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다 안내해드렸고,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요. 보시면은 언제? 2월 6일 날 매수 진행을 한 이후로, 아까 전에 이제 보셨죠? 정보방에서. 그 다음에 한 달 정도 지난 이후에 무려 243%의 수익에 도달을 했습니다. 아발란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얼마에 매수 가능하고 평단가 얼마 이렇게 생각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요 가격에만 사셨으면은 바로 1월 27일 날 이렇게 공개를 해드린 다음에, 물론 두 달이라는 기간, 두 달 조금 못 되는 기간이 걸렸습니다. 중요한 거는 수익률 얼마? 115%라는 어마어마한 정의로운 수익을 기록을 했고요. 단 하나의 거짓도 없이 100% 구독자분들에게 실제 수익률을 이렇게 안겨드렸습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정확한 타점으로 관심 종목을 공개를 하고 있고요. 물론 적게 먹으신 분들은 안전하게 10% 미만 수익 달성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절반 매도하시고 그다음에 100%, 200% 이렇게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확하게 저희가 어디에서 저점에서 요 위치에서 매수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200%가 넘는 경이로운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고요. 요렇게 정말 편안하게 큰 대박 종목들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죠? 010-9965-0309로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대박날 종목들 내일부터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바로 정보방 입장 방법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서 이런 대박날 코인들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정보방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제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기록적인 수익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다음에 망설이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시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적응이 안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계속 이렇게만 수익 나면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그때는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위 상단에 010-9965-0309로 정보방 딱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내일부터 저와 함께 같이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